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수능완성 13번째 단원 전자기파와 파동의 간섭 3점짜리 문제풀이입니다. 자, 1번부터 봅시다. 그림 가는 전자기파 A, B를 일상생활 속에서 이용하는 예를 나타낸 것이고, 나는 대전되지 않은 검전기 금속판에 B를 비추었을 때 금속박이 벌어지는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래요. 자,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가를 보시면 LED 신호등과 식기소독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A 보세요. 기역 보세요. A는 가시광선, LED 신호등 맞았지요? 니은, 진공에서 속력은 A와 B가 같다. 식기소독기에 쓰는 건 자외선이지요. 가시광선과 자외선, 전자기파니까 속력 같습니다. 맞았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 보세요. 나에서 B의 진동수는 금속판의 문턱 진동수보다 크다라고 했거든요. 자, 금속박이 벌어졌다는 얘기는 전자가 튀어나와서 극성이 같아졌으니까, 금속박이 극성이 같아졌으니까 벌어지죠. 그러니까 문턱 진동수보다 크다 맞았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맞아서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2번 봅시다. 2번 설명하면서 중간에 영상이 끊어졌습니다. 그림 그려놓고 끊어져서 다시 설명합니다. 자, 2번 보시면 그림은 줄을 따라 서로 반대 방향으로 진행하는 진폭이 각각 2A, A인 두 파동의 시간 t equal 0인 순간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 두 파동의 속력은 1m/s로 같고 점 PQ는 위치가 각각 4m, 4.5m인 매질상의 지점이랍니다. 4m, 4.5m인 지점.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T equal 1초일 때 P는 아래 방향으로 운동한다. 자, 1초가 됐을 때 요거는 이 파동은 5, 여기가 4.5, 여기가 5죠. 그러면은 얘는 1초니까 1m 가야 돼서 이렇게 존재하게 되죠. 이렇게. 그쵸? 이렇게 존재하게 돼요. 자, 그러면 P점은요, 아래로 내려가는 게 맞죠. 기억 맞았습니다. 자, 니은 t equal 2초부터 6초까지 P의 변위의 크기 최대값은 A다. 2초부터 6초까지. P의 변위 최대값은 A다. 한번 또 그려봐야겠네요. 2초부터 6초까지니까 2초와 6초일 때를 쭉 그려야겠네요. 자, t equal 2초가 됐을 때 얘 두 칸 가야 되죠. 2m 가야 되죠. 그럼 얘는 여기 오는 거죠. 6초 기준, 6m 기준으로.
이렇게 오는 거예요. 왼쪽의 파는 이렇게 와요. 그쵸? 자, 대충 그릴게요. 이렇게 와요. 오른쪽은요. 이렇게 와요. 오른쪽은 2m 가야 되니까 4까지 오죠. 됐습니까? 얘는 여기 와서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파장이 2, 그러니까 여기가 6, 그 다음에 여기가 5, 여기가 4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여기가 3 이렇게 된다고요. 그 다음에 얘는 파장은 똑같아요. 그쵸? 파장은 동일하고 1m씩 가야 돼요. 그쵸? 그럼 2초가 됐을 때 얘도 왼쪽으로 두 칸 가야 되니까 얘는 어떻게 와요? 이렇게 오죠. 됐습니까? 2초일 때 P의 변위를 찾으래요. P는 여기에요. 4. P의 변위. 그럼 2초일 때 P의 변위는 어딨죠? 요 놈이 4에 오니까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쵸? 그럼 여기가 P점이란 말이에요. 그럼 0과 0이 합해지니까 얘는 0이어야 돼요. 2초일 때. 그쵸? 2초일 때 0이어야 돼요. 그럼 이거를 시간으로 그리면 여기가 0, 1, 2초일 때. 2초일 때 0이어야 돼요. 그쵸? 3초가 되면요. 얘는 하나 더 와야 되죠. 얘가 7이 돼야 돼. 이렇게 돼야 돼요. 3초일 때 그려볼까요? 여기가 5, 여기가 5, 여기가 4, 3이라고 해봅시다. 얘가 6이고 지금 7이고, 그러면 3초가 되면 얘는 한 칸 더 오죠. 그럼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고, 여기가 P점이에요 지금. 요거는요, 여기까지 온 거 한 칸 더 가야 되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돼요. 됐습니까? 자, 그럼 P점은 또 3초일 때 0 나오죠. 그럼 2초일 때 0, 3초일 때 0이에요. 여기가 2, 여기가 3, 0, 0이에요. 자, 그럼 2초와 3초일 때 어떻게 될까요? 자, 2초일 때 요거 했어요. 그쵸? 시간이 더 지나면 얘는 이렇게 올 거고, 얘는 이렇게 갈 거고, 그러면 마루하고 골이 만나니까 마루 최대값과 골 최대값이 만나니까 반절 깎여서 어떻게 돼요? 이거는 2a고 골은 마이너스 a니까 합하면 a가 되죠. 즉 2초와 3초 사이에서 이렇게 위쪽으로 a만큼 남아도는 진폭이 형성이 된다고요.
그 다음에 4초가 되면 이번에는 또 반대로 되겠죠. 그쵸? 요 놈이 증가한 게 아래쪽에 오니까. 그럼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될 거고. 이런 식으로 될 거란 말이에요. 2, 3, 4, 5, 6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 6. 그쵸? 자, 그럼 2초부터 6초까지 P의 변위의 최대값은 뭐예요? A예요, A. 맞았습니다. 디귿 T equal 4초일 때 Q의 변위는 3A냐? 4초일 때. 자, 4초일 때 봅시다. 그럼 Q의 변위, 아, Q 요걸 찾는 건네요. 요거, 요점 4.5초, 4.5 여기에 되는 거. 그쵸? 자, 4초일 때는요. 4초일 때 여기죠. 여기는 0. 처음에 요거 됐다가 2초와 3초에서 요거, 요거, 3초와 4초에서는 요거, 그 다음에 4초와 5초에서는 또 요거죠. 그럼 요건데 2A하고 A하고 만나니까 뭐가 돼요? 3A인데 문제는 아래쪽이죠. 4초일 때니까. 그쵸? P가 요거고, 자, 2초일 때 요렇게 됐어요. 2초일 때 여기, 여기 2초일 때, 그 다음에 3초일 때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2초일 때 Q점은 최대예요. 3초일 때 Q점은, 자, 3초일 때 이렇게 되죠. 이렇게. 아이, 헷갈립니다. 2초일 때 이렇게 됐어요. 두 칸 가니까 2초일 때 여기, 그 다음에 2초에서 3초일 때 여기, 그 사이에 요거예요. 2.5초일 때 요거라고 보시면 돼요. 됐습니까? 자, 4초일 때 Q에 도달한 X는요. 4초일 때 Q에 도달한 거는 이거란 말이에요. 이거. 오른쪽 요거는 아래쪽으로 가는 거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온 파는 4초일 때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러면 두 개가 합해지니까 아래쪽으로 합쳐지니까 마이너스 3a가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여기 뭐라고 했죠? 3a라고 했어요. 그래서 틀렸네요. 그러니까 네, 기역과 니은만 맞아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휴, 이 그림을 그려가면서 하려니까 복잡합니다. 3번 보십시다. 그림 다음은 두 개의 스피커를 이용한 소리의 간섭 실험인데, 실험 과정 보시면 그림과 같이 X축상에 놓인 두 스피커 A, B에서 세기가 같고 진동수가 F1인 동일한 소리를 같은 위상으로 발생시킵니다. 3번에 스피커가 이렇게 있고요. 이게 A, B가 이렇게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있을 테고 가운데가 O래요. 여기가 O래요. 중간 지점 O에서 X축을 따라 플러스 X 방향으로 이동시키면서 소리 분석 장치를 이용하여 마이크에 입력된 소리의 세기를 측정하여 O로부터의 거리 X에 따라 나타내랍니다. 자, 그러면 마이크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칩시다. 여기에 마이크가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이게 마이크예요. 그럼 이 중심에서 떨어진 거리가 나오죠. 자, 이걸 D라고 해봅시다. 그럼 이건 중심이니까 요 거리와 요 거리는 같아야 돼요. 자, 이걸 X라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A에서부터 마이크까지의 거리는 X 더하기 D, B에서부터 마이크까지의 거리는 X 빼기 D. 그쵸? 자, 그랬을 때 결과가 진동수가 F1일 때 그림처럼 나오고, 진동수가 F2로 됐을 때는 아래쪽 그림처럼 나왔어요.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F1은 얼마냐 하고 물었어요. 자, 그러면 봅시다. 이게 지금 소리의 세기가 0이 되는 곳을 찾아보세요. 진동수가 F1일 때 세기가 0인 곳 어느 위치예요? 17cm와 51cm죠. 그쵸? 0. 이거는 바로 뭐예요? 상쇄간섭이에요. 이 상쇄간섭은 바로 반파장 차이가 날 때란 말이에요. 반파장 차이. 됐습니까? 거리가 반파장 차이예요. 그러면 51cm 위치 빼기 17cm 한 개의 지금 반파장이란 얘기예요. 2분의 1 람다. 이거 얼마예요? 이거 34죠. 맞나요?
그쵸? 34. 34. 34cm가 바로 2분의 1 람다란 얘기예요. 따라서 람다는 얼마요? 68cm요. 한 파장 68cm짜리예요. 됐죠? 자, 그러면 이때 진동수 F1은 얼마일까? F1은 람다분의 V죠? 람다가 68cm, V는 얼마라고 그랬어요? 340m. 그쵸? 68cm는 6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미터. 그 다음에 340m per sec. 이건 미터 per sec고요. 미터 미터는 없어져요. 됐죠? 이거 하면은 2분의 10 나오죠. 아, 2분의 1 곱하기 10. 자, 이거는 어떻게 해야지 되죠? 34 곱하기 10 나누기 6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이거 2분의 1이고요. 맞죠? 2분의 1 하면은 2분의 10 하면 5. 자, 그러면 5 곱하기 10의 2승 나옵니다. 얼마예요? 500Hz. 500Hz. 네, 기역 맞았네요. 니은, 진동수가 F2인 소리의 파장은 25cm이냐? 자, F2 봅시다. F2도 상쇄간섭이라는 것을 보세요. 니은요. 상쇄간섭이라는 게 37.5 위치하고 12.5 위치예요. 이거 하면은 25 나오죠? 25. 이게 지금 반파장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람다는 얼마 나와요? 지금 50cm 나오죠? 근데 25라고 했으니까 틀렸죠? 디귿, 나에서 소리의 진동수가 F1일 때 X는 68cm에서 보강간섭을 한다. 자, 그럼 반파장의 짝수배, 즉 람다가 반파장의 짝수배는 바로 한 파장과 관련 있는 거죠. F1이 얼마였어요? 소리의 진동수가 F1일 때 68cm가 한 파장이죠. 그럼 보강간섭이라는 건 맞죠? 반파장의 짝수배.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맞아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봅시다. 그림 가는 0.6m 떨어진 두 지점, 0.6m 떨어진 두 지점 S1, S2에서 같은 위상으로 발생시킨 두 물결파의 시간 t equal 0일 때의 모습을 평면상에 나타낸 것으로 실선과 점선은 각각 물결파의 마루와 골을 나타낸답니다. 두 물결파의 진동수는 같고 진폭과 속력은 각각 A와 V1으로 같답니다. 그림 나는 가에서 물의 깊이만을 변화시켜 속력을 V2로 증가시켰을 때 평면상에 고정된 점 P에서 중첩된 물결파의 변위를 시간 t에 따라 나타낸 것으로 V2는 2분의 3 V1이랍니다. 변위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 즉 보강간섭이 일어나고 상쇄간섭이 일어나고 아무튼 그러겠네요. 예. 아무튼 자 봅시다. 그럼 4번 0.6m 떨어져 있고, 자 주기를 봅시다. 주기가 얼마이죠? 마루하고 마루가 만났을 때가 보강간섭, 골하고 골이 만났을 때도 보강간섭이죠. 그럼 한 파장 간격으로 만났을 때가 보강간섭이니까 나번 그림에서 변위가 최대인 것의 거리가, 시간이 0.4초 만에 변위가 최대가 되죠. 그쵸? 그럼 마루 다음에 그 다음 마루끼리 또 만났을 테니까 이게 주기란 말이에요. 즉 주기는 나번 그래프에서 0.4초가 나와요. 주기는 0.4초 나왔어요. 그쵸? 자, 그러면 기역 V1이 얼마냐 하고 물었어요. 기역 봅시다. 주기가 이거예요. 그럼 가에서 가 그림을 잘 보세요. 지금 파장이 얼마예요? S1과 S2의 길이가 S1에서 S2까지 길이는 0.6m라고 했어요. 이 사이에 지금 마루가 세 번째, S1에서부터 세 번째 마루가 S2 지점이에요. 그쵸? 세 파장이 갔을 때가 S2란 말이에요. S1에서부터 세 파장 갔을 때가 S2예요. 하나, 둘, 세 번째가 파장이 세 번째. 그럼 한 파장은 얼마란 얘기예요? 0.2m란 얘기죠. 그럼 람다는 0.2m예요. 따라서 V1은 T분의 람다에서 0.4분의 0.2 하니까 얼마 나와요? 0.5m per sec 나와요. 맞았죠? 자, 니은 가의 P에서 중첩되는 S1, S2에서 발생한 두 물결파 위상은 같다. P는요, 중심이죠? 그러니까 동일하죠. 맞았죠? 자, 그 다음에 디귿 속력이 V2일 때 선분 S1, S2에서 상쇄간섭 일어나는 지점의 개수는 두 개냐? 속력이 V2일 때. 자, 그러면 속력이 V2래 상쇄간섭 일어나는 거. 상쇄간섭은 즉 2분의 람다일 때요. 디귿이요. 2분의 람다일 때 상쇄간섭. V2는 2분의 3 V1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2분의 3 곱하기 0.5란 말이에요. 물의 깊이만을 변화시켜서 속력을 V2로 했다고 하니까 진동수는 동일해요.
자, 그럼 이거 하면은 2분의 3, 5, 15, 1.5 나와요. 그쵸? 자, 이게 바로 진동수는 동일하니까 FT분의 람다란 말이에요. 즉 F람다. 그럼 T는 0.4로 동일하고 진동수 T분의 람다 2예요. T는 0.4예요. 0.4분의 람다 2예요. 따라서 람다 2는 2분의 1.5 곱하기 0.4예요. 이거 0.2 나오지요? 그쵸? 그럼 이거는 0.3 나오겠네요. 반파장이 일어나는 거죠. 상쇄간섭은요. 거리 차이가 반파장일 때예요. 그쵸? 반파장인 0.15m. 자, 여기 보시면 람다2가 지금 0.3이란 말이에요. 즉 S1에서 여기 S2까지의 거리가 전체가 0.6인데 요거란 말이에요. 반절. 요게 지금 한 파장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게 한 파장이에요. 그럼 이렇게 온 파동과 여기서 온 이렇게 온 파동이 만나는 거 보강이지요. 이건 마루예요. 그쵸? 그 다음 얘는 이렇게 가고요. 얘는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 중간에 골이 있죠. 골. 이렇게 골. 이렇게 된 거 있고, 이렇게 온 골이 하나 있고. 그럼 여기도 보강이지요. 됐습니까? 됐죠? 0.15. 이거 보강이에요. 그러면 상쇄는요. 0.15에 또 반절이죠. 즉 람다가 0.3인데 그거의 0.15가 보강이에요. 반절, 이거의 반절이 보강이에요. 그럼 그거의 또 반절은 이제 상쇄가 돼야 되죠. 보강, 보강, 상쇄. 됐습니까? 그러면 0.3의 반절이 보강이니까 그거의 또 반절, 즉 4분의 1, 4분의 0.3 하면은 4분의 0, 4분의 2, 한 파장에 4분의 1, 한 파장에 4분의 1. 그쵸? 그 다음에 4분의 2, 2분의 1 람다 하면은 보강이고, 됐습니까? 그 다음에 4분의 3 상쇄죠. 이거 보강, 그 다음에 4분의 5, 즉 4분의 1 람다 보강, 4분의 3, 상쇄, 4분의 3 람다 상쇄, 4분의 5 람다 상쇄, 4분의 7 람다 상쇄, 이런 식으로 홀수배, 이런 식으로 가요. 그럼 람다의 4분의 1 하면 얼마예요? 람다의 4분의 1 0.075.
그쵸? 그 다음에 이거는요. 4분의 3 하면은 0.3에다가 나누면 0.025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요. 0.375 나오겠죠. 요거는요. 0.525 나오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 4분의 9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넘어가니까. 됐습니까? 따라서 S1과 S2에서 상쇄 간섭이 일어나는 지점은요. 이거 계산 안 해도 되죠. 그림상으로 그리면 여기 하나, 둘, 이쪽에도 셋, 넷. 네 군데 나와요. 네 군데. 근데 두 개라고 했으니까 지금 틀렸습니다. 그래서 기역과 니은만 맞아서 3번이 정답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5번입니다. 5번 보시면 그림 가 나는 줄을 따라 서로 반대 방향으로 진행하는 주기와 진폭이 같은 두 파동 A, B의 일부가 중첩된 모습을 나타내는 것으로 가는 시간 t equal 0일 때, 나는 t equal 1초일 때 모습이랍니다. 점 PQ는 위치가 각각 0과 2cm인 매질상의 지점이랍니다. 0과 2cm인 매질상의 지점이랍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하고 물었어요. 자, 이거는요. 그림상에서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대충 그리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여기가 P점이고요. 여기서 Q, 여기가 Q인데 0으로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8, 6, 4, 2, 여기가 0. 이렇게 돼 있어요. B는 이쪽으로 가고 A는 이쪽으로 가요. 이게 t equal 0일 때예요. PQ 사이가 0이죠. 그러면은 얘는 원래 이렇게 왔던 거고 얘는 아래쪽으로 진동한 게 합쳐졌다고 볼 수가 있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t equal 1초일 때, 1초일 때 모습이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마이너스 2에서 2, 4까지, 여기까지 0이에요. 그 다음에 4에서 6, 6에서 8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쵸? 얘는요, 여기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쵸? AB의 속력은 모두 2cm이다. 자, 그럼 봅시다. 2cm per sec가 가에서 나로 되는데 여기에서 여기까지 0이죠. 그쵸? 그럼 얘는요, 이렇게 있던 게 한 칸 더 오고 얘는 이게 이쪽으로 오니까 합쳐져서 0 되는 거죠. 그쵸? 2cm 갔단 말이에요. 얼마요? 1초 만에. 1초 만에 2cm 갔으니까 뭐예요? 2cm per sec. 맞았네요. 기억. 자, 그 다음에 니은 t equal 0.5초일 때 P의 변위는 마이너스 2cm냐? t equal 0.5초일 때. 자, 이게 여기서 1cm 만에 이렇게 된, 요게 1cm 만에 여기 있던 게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0.5초 하면 반절만 가야 되니까 얘는 이렇게 오고 이렇게 오고 됐습니까? 자, 그럼 얘는 이렇게 가야 돼요. 합쳐져야 되죠. 그럼 두 개가. 됐어요? 자, 그러면 얘는 이렇게 와서 이렇게 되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온 놈도 이렇게 되고 그럼 여기서 합쳐지니까 뭐가 돼요? 마이너스 2cm가 돼야 돼요. 진폭이 증가가 돼야 되니까. 니은 맞았어요. T equal 1.5초일 때 Q에선 상쇄간섭이 일어난다. 여기가 Q거든요. 2cm 위치. 여기가 Q란 말이에요. Q. 1.5초일 때요. 상쇄간섭이 아니라 보강이죠. 그쵸? 보강이에요. 1초, 2초, 3초, 4초일 때 상쇄니까 1.5, 2.5, 3.5일 땐 보강. 틀렸습니다. 그래서 기역과 니은만 맞아서 3번이 정답이에요. 자, 그 다음에 6번 보세요. 그림은 보어의 수소원자 모형에서 양자수 n에 따른 에너지 준위의 일부와 전자의 전위 ABC를 나타내는 것이래요. ABC에서 방출되는 전자기파 XYZ는 각각 자외선, 가시광선, 적외선, 가시광선, 자외선 중에 하나래요. 자, X는 뭐예요? 06번. n equal 1로 떨어지죠. 그럼 X는 바로 자외선. Y는요, n equal 2로 떨어지죠. 가시광선. Z는 N equal 3으로 떨어지니까 이거는 적외선이에요. 자, 그럼 기역 X는 적외선이다. 틀렸죠. 자외선이에요. 니은 Y는 광학 현미경으로 물체를 볼 때 이용하는 것 가시광선 맞았습니다. 디귿 파장은 Y가 Z보다 길다. 파장은 Y가 Z보다 짧지요. 가시광선이니까 적외선이 길고 틀렸습니다. 그래서 니은만 맞아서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13번째 단원 전자기파와 파동의 간섭 3점짜리 문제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